안녕하세요. 생활에 꼭 필요한 법률 정보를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로온티비의 이상혁 변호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자로 시행된 대부업법 개정안에 따르면 이제부터는 초고율의 이자가 약정된 대부계약에 대해서는 원금도 갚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번 대부업법의 개정으로 많은 부분에 있어 채무자에게 유리하게 개정되었는데, 이는 최근 계속하여 발생하고 있는 초고율의 이자를 받고 불법적으로 추심 절차로 나아감으로써 서민경제를 파탄내는 범죄에 대하여 이를 좌시하지 않겠다는 정부의 의지가 반영된 법률 개정안입니다. 오늘은 이번 대부업법 개정안과 관련하여 어떠한 부분이 변경된 것인지 대부업법의 주요 개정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개정된 대부업법에서 주목해볼 개정 법률 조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개정된 대부업법 제팔 조의 이, 제일 항을 보면 일정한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대부계약과 상관없이 채무자는 대부업자에게 이미 지급한 원금과 이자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는데, 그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대부업자가 채무자에게 채무 변제와 관련하여 성적인 부분과 관련된 요구를 하는 경우입니다. 최근 불법 사금융업체들이 채무자에게 소액의 금원을 초고율의 이자로 빌려주고 원리금을 제때 갚지 않는 경우 성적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진이나 영상을 요구하고 이를 확보한 뒤에 다시 이를 근거로 협박을 하는 사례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이러한 행위가 있는 경우에는 채무자는 대부계약의 무효를 주장할 수 있고 이미 지급한 원금과 이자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폭행이나 협박, 감금 등의 행위를 이용하여 추심행위로 나아가는 경우입니다. 최근 불법 사금융업체들이 채무자에게 소액의 금원을 초고율의 이자로 빌려주고 해당 금원을 변제받는 과정에서 채무자 또는 가족을 대상으로 무차별적인 폭행이나 협박을 자행하는 경우가 빈번하였는데, 이제는 이러한 행위가 있는 경우에는 역시 대부계약의 무효를 주장함과 동시에 이미 지급한 원금과 이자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번 개정안에서 가장 현실적이고 눈에 띄는 개정 내용인데, 대부업법에서 규정하는 최고 이자율의 세 배 이상으로서 대부업법 시행령에서 정하는 비율을 초과하는 내용으로 이자율을 책정한 경우에도 대부계약은 무효화됩니다. 먼저 대부업법 제팔 조를 보면 대부업법상의 최고 이율은 연 이십칠 점 구 퍼센트인데 시행령에서는 대부업법 제팔 조의 이, 제일 항, 제사 호에 따라 대부계약이 무효가 되는 이자율의 기준을 연 육십 퍼센트로 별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부터는 연 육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이자율을 책정한 경우에는 채무자는 대부계약의 무효를 주장할 수 있고 더 이상 채무 원금과 이자를 변제하지 않아도 될 뿐만 아니라 이미 지급한 원금과 이자가 있다면 이에 대해 반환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번 대부업법 개정안을 보면 그간 불법 사금융과 관련하여 문제되었던 모든 범죄 유형을 반영하여 채무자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게 대부업법을 개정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특히 눈여겨볼 점은 이제부터는 대부계약에 있어 연 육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이자율이 약정된 경우에는 더 이상 채무 원금과 이자를 지급하지 않아도 되고, 이미 지급된 원금과 이자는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는 점으로 사실상 이번 대부업법 개정안은 불법 사금융의 피해자로 전락한 채무자를 현실적으로 구제할 수 있는 제대로 된 법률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온티비의 이상혁 변호사였습니다.